구하시면 돼요.
아, 인피 결국 안 나오네.
오른쪽 가면서.
다음부터는 오른쪽.
아, 안녕.
안녕하세요.
하이요.
안녕하세요.
버프 지금 미리 키세요.
네, 다 키시고 들어가실 때 해주셔도 돼요.
오시면 돼요. 하얀색 붙었어요.
어, 음,
어, 렉.
감자 떨어짐.
풀려요. 의지 준비.
어,
의지 써서 딜하세요.
Bind 풀렸어요?
오케이.
넘겼어요.
나이스. 의지 쓰고 넘겼어.
웨폰 키고 바로 극딜인가요?
웨폰으로 갈아 낄게.
프레이 남았으면은 해도 될 것
네, 프레이
네, 남았어요.
같아요.
남았어요.
네.
Good good. 1패 좋았습니다.
입장 59분 8초요.
Dispel.
어, 네.
우측에 fountain 있어요?
뭐야 이거.
녹스?
녹스, 녹스. 쭉 빼셔야 돼요. 아이고.
아, 이거 녹스가 저렇게 깔려.
아, 무적기로 막아도 저주는 걸리네요.
네, 저주는 까여요. 네, 무조건 빼야 돼요. 녹스는, 법사는.
슬슬 파멸의 눈 나와요.
네.
확인, 확인.
감자 곧 올 거고 dispel? 권능까지 대략 30초? 감자랑 사선까지 대략 20초 정도요? 감자 왔어요? 왼에서 오른쪽.
녹스? 오른쪽에 하나.
네, 녹스 계속 깔려요. 녹스 조심. 사선 왔어요? 58분 5초.
아, 파괴 저주 안 지워지나?
권능 10초 전이에요. 이거 길게 깔렸고 이거 지나가면서 권능 올 가능성 있어요. 녹스 조심. 권능 가운데요.
가운데 권능이에요.
가운데 권능.
이거 딜할게요.
네, 이번 턴에 딜 조금 할게요. 곧 파멸의 눈 나와요.
확인.
녹스 깔렸어요. 조심. 사선까지 대략 20초 정도 남았어요. 감자 정도는 10초 정도.
녹스 깔려요.
녹스 조심. 이제 감자도 슬슬 와요. 감자 조심할게요. 곧 사선도 와요. 사선 왔어요. 5초.
아이고.
권능 15초 정도 남았어요.
확인.
이거 이번에 사선 다 지나가고 나면 권능 올 수도 있어요.
확인.
권능 대략 5초에서 10초 전.
제발.
파멸은 나왔고.
제발 가운데, 제발 가운데.
슬슬 권능 와요, 이제.
가운데,
권능 왔어요?
프레이는 on이요.
권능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요.
극딜 할게요.
네, 이번 턴에 극딜 할게요.
프레이 킬게요, 그럼.
네. 프레이 키고 최대한 힐 위주로 눌려주세요. 아, 파멸은 꺼졌다. 감자 대략 10초 정도 남았어요. 사선은 25초 전.
나 시드 링을 못 바꿔가지고.
녹스 깔렸어요. 녹스 조심. 파멸의 눈 다시 와요, 곧. 감자도 곧 옵니다. 사선 대략 한 15초 전.
스탠스 확인하세요.
녹스 조심. 감자 왔고 사선 곧 와요. 사선도 5초 뒤에 옵니다.
확인.
이거.
권능은 대략 20초 정도 남았어요.
Fountain 빠졌어요.
사선 왔고
아, 이거 녹스 깔려서 안 되겠다. 아, 계열받네.
안되면 의지 누를게요.
아, 녹스만 안 깔렸으면 그냥 살아가는 건데 아쉽다.
파멸은 나왔고 곧 있으면 권능 와요. 권능 10초 정도? 권능 왔어요? 권능 왼쪽?
왼쪽이에요, 왼쪽.
왼쪽.
권능 왼쪽.
스탠스 확인하세요.
이거 끝나고 딜하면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딜 할까요?
아마 리브라 돌아있을 것 같은데 리브라만 쓰고 넘길 수 있으면 넘겨도 될 것 같아요.
리브라 40초예요.
Dispel이요.
아, 40초요? 일단 그럼 딜 할게요. 이거 파멸의 눈 바로 와요. 그러고 감자랑 사선 대략 한 15초 정도 남았습니다. 파멸은 나왔어요? 감자랑 사선 곧 와요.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계속 볼게요.
권능 대략 20초 전. 끝까지 패턴 보고 피할게요.
네. 감자 피해야 돼요.
나,
감자 피하셔야 돼요, 끝까지.
오케이.
아이고, 맞았다.
저는 딜이 없어가지고 지금 바로 못하거든요.
오른쪽 구석에 fountain 있네요.
일단 30초 입장했고
파운틴 쿨이요.
바로 사선 오니까 조심.
첫 사선 보고 위치 잡을게요.
아이고, 뭐 이렇게 뭐야?
어, 아,
이거 버그야?
바로 밀격. 입장하자 밀격. 30초 첫 사선. 입장도 30초.
여기 깔아주세요.
Fountain 깔아주세요.
쿨이에요.
파운틴 2페에서 써가지고 쿨이에요, 저
아, 오케이.
네네.
지금.
오케이.
아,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다음 사선 55초에 와요.
프레이 28초요.
그럼 첫 권능 보고 딜 할게요.
네.
네, 저 권능 보고.
네, 근데 첫 권능 보고 사선까지 봐야 될 수도 있어요. 권능 시간 보고 정할게요. 이제 사선 와요. 사선 3초 전.
슬슬 슬로우.
감자 왔고 오른쪽 큰 발판 생겼고 이제 사선 옵니다.
오른쪽 발판 생겼.
확인.
사선 왔어요. 45초.
네.
다음 사선 10초예요.
파운틴 깔았어요.
네, 권능 대략 20초 정도 남았어요.
아이고.
권능 대략 10초 전.
프리드 4예요.
네.
샤프 1분 남았어요.
야, 권능 지나고 사선 보고 갈게요. 야, 무조건 권능.
무적 권능.
무조건.
이거 끝나고 잠시만요. 아니다, 이거 끝나 바로 딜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선까지 10초 정도 여유 있어요.
네.
네.
확인.
그럼 프레이 켤게요.
네, 바로 킬게요. 한 6, 7초 정도 더 남을 것 같아요. 정각쯤에 사선 와요.
음.
사선 왔다. 사선 왔어요?
아, 이거 밑에 키보드가 왜 안 눌리지?
다음 사선 25초.
아,
아이고.
음.
아씨.
감자 와요? 사선 15초 전.
프리드
권능은 아직 좀 남아있어요.
아.
돌았어요.
네, 그러면 일단 에투님 밑에 있을게요.
음.
사선 5초 전이고, 사선 바로 왔어요.
아, 이거 키보드가 안 눌린다, 밑에가.
다음 사선 55초고, 사선 지나면 이제 권능 와요.
큰일 났네.
다음 권능 20초쯤 옵니다.
음.
권능 이제 곧 와요. 권능 조심. 오른쪽 발판 없어서 미리 빠질게요. 빠질 준비.
음.
오른쪽에 계신 법사분들은. 권능 곧 와요. 권능 왔어요.
무조건.
무적 권능.
아씨.
아이고.
바로 들어올게요. 사선 좀 남았어요. 사선 대략 한 5초 정도 남았어요. 바로 들어와서 자리 잡을게요.
아, 이거 키보드가 안 눌려. 큰일 났다.
이제 사선 와요. 55초쯤 사선 옵니다.
어우,
감자도 곧 와요.
이거 빠져.
사선 왔어요.
장난 아니네 진짜.
50초.
샤프 5초 뒤에 꺼져요.
다음 사선 15초요. 다음 권능도 15초쯤 와요.
아이고, 아이고.
사선 아직 좀 여유 있어요. 한 15초 정도. 권능도 10초에서 15초 정도 남았어요.
저희 샤프 빠졌어요.
네.
네. 오른쪽 큰 발판 생겼어요.
오른쪽 위에 발판.
오른쪽 발판으로 쓸게요. 권능 오면. 지금 검마 위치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곧 사선하고 권능 겹쳐서 와요. 만약에 권능이 먼저 오면 권능 보고 사선 보고 딜할게요. 사선 왔고 권능 옵니다. 이제 이러면. 권능 위로.
위로, 위로.
위에요. 위로 올라가서.
다음 사선 40초쯤.
아이고.
지금 딜할 수 있으신 분들 딜하실게요.
네.
네.
리브라 있으시면 리브라 키시고.
네.
네, 사선 5초 전. 곧 사선 와요.
아이고, 자꾸 싸대기 맞.
사선 밀렸어요.
아하.
감자랑 사선 동시에 왔어요. 다음 사선 정각. 권능 20초 정도 남았어요. 다음 권능 10초쯤에 와요.
위에 큰 발판 생겼어요, 오른쪽.
네.
네. 55초에 다음 사선. 권능은 10초에서 5초 사이.
네.
오른쪽 fountain 리필 되시면 리필 해주세요.
리필했어요.
네, 권능 곧 옵니다. 사선도 곧 와요.
Pray on.
사선 10초 전, 권능은 한 10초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권능하고 사선 거의 동시에 와요, 이번에도. 권능 오면 오른쪽 발판 쓰실게요. 아직 발판 있어서.
네.
감자 오고 사선도 와요. 권능도 옵니다. 이거 사선 지날 즈음에. 다음 사선 20초요. 이거 끝나고 딜 할게요.
무조건요.
무조건 미들 왔어요.
좀.
이거 끝나고 프레이 있으면 딜 하실게요.
Pray 킬게요.
네, 바로 딜 해주세요. 다음 사선까지 20초 정도 딜 타임 나와요. 최대한 발밑에서 딜 할게요. 밀격 보면서.
네.
아픈 레이저. 사선 5초 전.
뭐.
사선 왔어요. 20초. 다음 사선 45초.
밀격 방금 썼어요.
네.
사선.
감자도 와요.
와, 너무 길게 깔리는데요.
권능 곧 와요. 권능 한 20초 정도 남았어요. 다음 사선 40초고 다음 권능 50초쯤 와요. 오른쪽 발판 쓸게요.
네.
위치는 여기서 더 안 들어오게 해주세요.
네.
살짝 왼쪽 아래에서.
네.
아!
권능 곧 옵니다.
리브라워.
사선 15초 전. 권능은 곧 와요, 이제.
리브라 쿨 돌았어요.
네.
끌땅, 끌땅, 끌땅.
아, 너무 빌렸네.
네.
이거 시체역으로 걸렸다. 이거 사선 지나면서 권능 와요. 검마 위치 이대로 쓸게요. 오른쪽 발판. 이거 끝나고 리브라 키고 그냥 또 딜 할게요. 시간 얼추 20초 정도 또 여유 돼요.
어,
아이고.
네. 사선 15초 전. 사선 이제 10초 남았어요. 파괴 천사 나왔고 오른쪽 발판 없어요.
아,
아,
프리드 쌓을게요. 1.
네, 아픈 레이저. 다음 사선 40초쯤 오고 다음 권능은 15초쯤 아니 20초쯤 올 거예요. 30초나.
네.
어그로 같이 잡아줘야 돼요. 지금
네. 사선 왔어요. 다음 사선 25초. 아예 다음 권능도 그쯤 와요. 권능 대략 25초 정도 남았어요. 오른쪽 큰 발판 쓸게요. 권능 보이면. 권능 곧 와요.
싸대기 썼어요.
무조건.
무조건요.
네, 무조건 권능.
무조건 권능이요.
이거 끝나고 사선 보고 딜할게요. 사선 5초 정도 여유 있어요. 사선 바로 왔어요. 이거 끝나고 딜할게요. 리브라 키시고.
네, 사선 끝나고 딜.
밀격했어요. 밀격했어요, 방금.
네.
리브라 쿨이요.
이거 넘어가실 수 있는 분들이 넘어가서 어그로 끌어줄게요.
어.
네.
이거 fountain 파세요. Fountain.
아이고.
네, fountain 먹으면서 버티세요.
아. 어.
매격.
괜찮아, 잘하고 있어요.
네. 다음 사선 20초 남았어요.
Fountain cool이요.
다음 권능도 30초 남았어요.
Fountain 리필 됐어요.
네, 확인.
네.
프레이 10초.
반피까지 깠어요. 10초 남았어요, 사선. 권능은 아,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와.
지금 서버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네. 권능 곧 와요. 권능 대략 한 15초 정도 남았어요.
이게 조금 빼야 될 것 같은데요. 너무 힘들어요.
네, 이거 미리 왼쪽으로 빠질게요. 권능 15초 전. 이거 왼쪽에 큰 발판 있거든요.
왼쪽에 큰 발판 있어요.
이거 일단 위에님만 조금 위치 좀 잡아주실래요? 건마? 권능 왔어요? 위로? 위로, 위로.
올라가면 돼.
이거 끝나고 사선 보고 들어갈게요.
프리드 5stack이에요. 좀만 참아요.
이거 끝나고 5초 정도 뒤에 사선 와요. 15초에서 10초 사이?
프리드 5stack.
네, 천천히 들어가서 에토님 버티시면 될 것 같은데, 프리드까지만.
네. 데리고 들어오죠.
저 이거 톱버프 좀 한번 주시겠어요?
사선 왔어요? 10초?
어블이 빠져 있어서.
아, 네.
네. 이거 10초 왔으니까 다음 사선 35초요.
아유, 나 아파.
프리드 on이요. 여기서 그냥 잡을까요? 지금?
아, 조금만 더 안쪽으로 당길게요.
네, 땡길게요. 슬로우 풀 수 있으면 좀 풀어주세요. 프리드 낭비되고 있어서.
아,
지금
아, 어차피 이거 하면서 안쪽으로 당겨질 것 같으니까 여기서 일단 잡을게요.
네, 잡을게요.
네, 사선 10초 전이에요. 사선 35초쯤 옵니다.
검마 잡고 있어요.
사선 5초 전? 오른쪽 발판 없고 권능 20초 권능 15초 남았거든요. 이거 사선 끝나고 법사분들은 미리 왼쪽 넘어가실 준비할게요. 권능 곧 와요.
프리드 끝.
네.
어.
에토님 지금 창조?
아, 파괴 언제 맞았지?
확인, 확인.
네, 이거 무조건은.
무조건 능, 무조건 능, 무조건 능.
이거 끝나고 프레이 킬 수 있으면 바로 킬게요. 딜 타임 한 15초 정도 나와요.
해도 한번, 아, 해도 빠졌구나.
Go.
네, 지금 바로 딜할게요. 딜 타임 대략 한 55초까지는 딜 해도 괜찮아요.
싸대기 빠졌어요.
네,
와요, 싸대기 와요. 싸대기.
싸대기 한 번 더.
빠져야겠다. 와, 이거 죽겠다.
이거 오른쪽에 fountain 리필하시고 그다음에 사선 와요. 다음 사선 20초고 다음 권능도 20초예요. 다음 사선이랑 권능 같이 와요. 다음 턴에 혹시 리브라 도나요?
아,
아이고.
의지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비숍이라 어쩔 수 없어요. 이제 fountain 없어요.
싸대기 와요.
다들 좀 더 신경
싸대기 이제
아, 자유롭네요.
쓸게요.
오른쪽 어그로인 것 같아요.
감자 오고 이제 사선하고 권능 10초 전?
나 왼쪽으로 갈게.
사선하고 권능 같이 20초에 옵니다. 근데 권능은 좀 더 밀릴 수도 있어요. 사선이 먼저 와요.
싸대기 빠졌고, 싸대기 빠졌어요. 이제 와요, 싸대기.
네.
아, 나 바본가 봐. 아, 씨.
싸대기 와요, 이제.
네, 이제 권능 와요. 권능 5초 전, 권능 10초쯤 옵니다.
나 먼저 나갈게.
왼쪽으로 빠져도 되나요?
네, 왼쪽으로 미리 빠질게요. 권능 왔어요. 위로. 발판 없어요. 오른쪽, 왼쪽 둘 다. 작은 발판 쓸게요.
아, 죽었다, 이거.
끝나고 바로 들어가셔도 돼요. 끝나고 바로 들어가서 딜할 수 있으시면 할게요.
네.
한키님 어그로?
아직 10초 정도 남았어요. 그 뭐냐, 사선.
아, 이거 키보드가 밑으로 눌리는 게.
아이고.
45초쯤에 옵니다.
사대기 와요. 사대기.
이제 사선 와요.
아, 다.
사대기 와요.
밀격. 이제 사선 와요. 오케이, 사선 왔어요.
사대기 와요.
아픈 레이저. 한 번 더 밀격.
사대기.
사선 곧, 사선 지나가요. 다음 사선 15초.
와, 그냥 죽었다.
아이고.
이거는 그냥 데미지 먹고 죽었네. 이거 딜하면 되나요?
네, 딜 조금만 할게요. 다음 사선 20초 남았거든요. 5초에 와요. 권능 곧 와요. 권능도 20초 전.
사대기.
다음 권능이랑 사선 비슷하게 와요. 오른쪽 발판 쓸게요.
오른쪽 큰 발판 있어요.
어그로 뒤쪽이에요.
네. 지금 위치 괜찮아요?
아, 이거 죽었다.
아이고, 와, 이게 맞아?
아이고. 밀격 위치 최대한 신경 쓸게요. 이제 권능 와요. 이거 지나갈 때. 네, 무조건 권능.
무조건 권능이에요.
밀격 조심하시고.
아,
아이고, 안 써지네. 체력이 없어서.
이거 그냥 바로 극딜 할게요.
음. 아, 씨발. 저 아웃이요.
네. 위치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딜 마저 넣을게요. 헬 좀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딜 한두 번만 더 하면. 밀격 조심하시고.
사대기 와요, 이제.
사선 곧 와요. 사선도 대략 10초 정도 전.
사대기.
네. 아픈 레이저?
아니, 왜 창조, 아, 그거 맞았구나.
왔어요. 사선. 다음 사선 40초에, 아, 50초에 와요. 권능은 대략 한 25초 정도 남았어요. 다음 사선이랑 권능 겹쳐요.
아, 뭐야, 이게 왜 죽어.
네.
씨. 그 리필 좀 할게요.
네. 이거 곧 권능 오거든요. 에토님 미리 빠지실 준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왼쪽 큰 발판 있어요.
오케이. 위에님이 조금만 자리 잡아줄게요.
네.
권능이 서버렉 때문에 원래 슬슬 와야 되는데 언제 올지 정확한 걸 모르겠네요. 권능 왔어요?
위로.
발판 위로. 이거 끝나고 사선 바로 와요. 이거 끝나고 사선 피하고 딜하시면 돼요.
네.
들어가기 힘들면 사선 위치 보고 가셔도 괜찮아요. 매격 조심하시고 들어가면서. 다음 사선 5초에 와요. 그래도 슬로우가 있긴 해서 아직까지. 네, 지금 딜 조금 넣을게요. 네, 이제 세 분이서는 배리어 까는 것도 힘들 것 같아가지고 딜각이 안 나와가지고.
아, 이거 뭐야.
센데, 센데? <clears throat>
사선 5초 전?
와, 진짜 미치겠다. 힐이 없으니까.
에토님 아웃이시고.
아깝다.
두 분 다 한 개씩 더 나갔.
잘했어, 잘했어.
일단 제가 볼 수 있는 방송 화면이 다 떨어졌네요.
아, 그렇네요.